안녕하세요, crested gecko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네. 지금 이 crested gecko 이 친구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제가 퇴근을 하려고 나와서 이제 집에 가려고 보니까 교미를 하고 있더라고요. 다른 암컷들이랑. 그래서 이제 교미를 할 때까지 끝났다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크레를 많이 키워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 mating 발정기가 온 크레들의 눈빛이 어, 예사롭지가 않은데, 이 친구처럼 이제 굉장히 길쭉하게 저렇게, 예, 길쭉한 어떤 동공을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가끔 이 키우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수컷이 방금까지 mating을 했는데 mating을 하고 난 뒤에 수컷의 생식기가 안 들어갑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분들 중에서는 이제 삼, 사 일이 지난 뒤에도 안 들어가고 생식기가 뭔가 곪아가는 것 같고 문제가 생긴 것 같아서 병원에 데려가 가지고 이 수술을 한다던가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어, 일단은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은요, 웬만해선 다 들어갑니다. 예, 웬만해선 다 들어갑니다. 어, 어떤 경우에는 이것이 한 일주일 정도 걸릴 수도 있고, 정말 오래 걸린다라고 하면 이 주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수컷의 생식기라고 하는 게 못 들어가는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어, 변비인 경우에는 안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생식기가 원래는 이렇게 안쪽에 있다가 이게 나오면서 이 비어있는 공간에 어떤 배변 같은 것들이 내려오면서 들어갈 공간이 없어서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 어떤 경우, 어떤 분들은 이제, 어, 이게 아무래도 이제 야생에서는 이 생식기의 어떤 크기가 이렇게까지 비대해지지 않았는데 브리딩을 하다 보니까 이게 비대해지면서 이게 잘 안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세 번째로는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 의견은 뭐 셋 다, 어, 어느 정도 일리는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뭐 이런 원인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결국 들어가서 크레가 문제가 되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왔을 때 어떤 조치를 취해줘야 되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아무래도 생식기가 나, 튀어나왔을 때 어떤 삼투압을 이용해 가지고 이게 넣, 넣을 수 있도록 거기 위에 설탕을 이렇게 뿌려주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다른 파충류들 같은 경우에 뭐 거북이가 됐든 그런 생식기가 이렇게 나와서 못 들어가는 경우에 거기에 이제 설탕을 뿌려주면 어, 수분이 빠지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크레한테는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히려 어, 그렇게 설탕을 뿌려주는 것이 이 생식기를 굉장히 오염시키고, 이게 오염이 되다 보면은 결국에는 여기서 어떤 염증 같은 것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 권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예. 어, 정확하게 조금 더 확실히 말씀드리면 그런, 그냥 그런 짓은 하지 말라. 예, 그런 짓은 그냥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짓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크레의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어떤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 정도 되는 물에 어, 크레를 데려가 가지고 조심스럽게 거기를 좀 닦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깨끗한 물로. 깨끗한 물로 거기를 좀 닦아주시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 아무래도 뭔진 모르겠지만 여기 막 점액질 같은 게 묻으면서 여기가 굉장히 오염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오염이 된 거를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좀 닦아주시는 게 일단은 우선일 것 같고요. 어, 이것이 들어가기 전에 오염이 되거나 상처가 나서 염증이 생기는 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게 나왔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다리면 어쨌든 들어가긴 해요. 근데 기다려도 기다리면 안 되는 순간이 어떤 순간이냐면, 여기가 상처가 나서 여기 염증이 생기고 여기가 곪기 시작하고 여기서 막 고름 같은 게 나온다, 진물 같은 게 나온다, 이러면은 이제 당장에 병원을 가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줘야 될 거는 이게 들어갈 때까지 최대한 여기를 청결하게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이런 유리사육장 같은 경우에 다른 크레들과 같이 있었다면 거기서 크레를 빼주셔야 됩니다. 예, 빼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청결한 공간에 내가 바로바로 청소할 수 있는 공간으로 크레를 옮겨주신 다음에, 만약에 이제 뭐 요산이나 어떤 배설물을 쌌다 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청소를 해주시고, 만약에 생식기에 뭔가 묻은 것 같다 하면 이제 물로 좀 세척을 해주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건 뭐냐면, 너무 건조한 곳에다가 어, 생식기가 돌출된 수컷 크레를 두면 이 생식기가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이게 쪼그라들면서 괴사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크레에서는 본 적은 없지만 어, 다른 왕도마뱀이나 거북이 같은 경우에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고 제가 실제로 그런 것들을 본 적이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좀 촉촉하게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촉촉하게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건조한 곳에 두면 안 되고 일반적인 습도가 유지가 되는 곳에다가 두시면 되고, 가장 조심해야 될 거는 지금이 겨울이기 때문에 어, 돌출되어 있는 상태에서 크레를 채집통에다가 넣고 히터 바로 옆에다가 놓으면서 이 건조해지면서 이게 쪼그라들면은 이때는 절단해야 되는 수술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제 괴사가 됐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세 번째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제 돌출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crested gecko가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계속 생식기를 이렇게 깨물면서 이게 뭐 들어가려고 뭐 들어 넣으려고 이렇게 깨무는 건지 뭐 때문에 모르겠지만 깨무는 행위를 한다고 해가지고 그 행위를 못하게 하면은 또 안 될 것 같아요. 뭐 자기가 이거를 깨문다고 해가지고 그 깨무는 걸 세게 깨물어 가지고 여기서 피가 나거나 상처가 입거나 뭐 그러지는 않습니다. 예. 제가 이때까지 봐온 바로는 그러진 않기 때문에 어, 자연스러운 행위라고 보시고 그냥 내버려 두시면 된다. 괜히 이렇게 깨무니까 이걸 왜 깨물어 하면서 크레를 스트레스 준다고 이렇게 툭툭 이렇게 뭐 쳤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절대 그런 행동은 해주시면 안 됩니다. 예. 어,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돌출된 그런 생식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해드렸고요. 어, 제가 뭐 영상 마지막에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 이 저희 크레팍스 채널이 처음 시작했을 때는 어린 크레에 관한 질문들을 많이 하셨는데, 이제는 그분들의 크레들이 많이 커가지고 뭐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또 설명드리는 날이 또 오기도 하네요. 예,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생식기가 돌출되고 안 들어가면은 그게 참 사람이 속이 탑니다. 속이 탄다고 해가지고 막 그거를 내 마음대로 어떻게 하려고 하거나 막 급하게 잘 모르는 동물병원에 가가지고 거기를 막 절단해버리고 그런 거는 제가 봐서는 좀 맞지 않는 것 같고요. 일단은 좀 지켜보시고 지켜보시고 청결을 최대한 유지해 주시고, 그 부분이 이제 곰, 곪아서 뭐 진물이 나오고 괴사가 되고 이렇게 되지 않게끔 일단 관리를 해주시다가 너무 걱정되시면 저희 크레팍스와 이제 엠오유가 맺어져 있는 어, 서울 가락동에 위치한 리틀버드 서울 동물병원에 방문해서 진료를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크레팍스였습니다.